진여는 시공시란 공생이란 말이야. 이 진이라 한 것은 뭐 공을 갖다 말한 것이거든. 공생이란 말이야. 이공 소흥고로 모든 것이 분별 험해라 한 것은 말이지. 어, 진여에서 이제 또 모든 것이 다 성립되어 있다 그 말이야. 진여 대용이다. 이 말 진여 대용, 진여 대용이라 그 말이야. 진여 내용을 내놓고 어, 맹이 없고 말이야. 망을 내놓고 진여 없다는 자, 어, 그 말입니다. 전장행 말이야. 앞에 장행에 설명한 게 있어요. 전장행 가운데 응공 공을 갖다 말하니 말이야. 공식도 어, 공식 시유도 말이지. 예, 공식이 있다 하는 그것도 말이지. 예, 여기우차진이라 이걸 가지고 알 수 있다 말이라. 유자는 시정 결정인데 말이야. 결정적으로 꼭 이렇다 하는 걸 갖다 표현하기 위해서 유자를 쓴다 그 말이라. 이 이타 중에 먼저 이타 기선을 말해서 이타 중에 결정 예, 유유 공이란 말. 오직 공만 있지 말이지. 공만 있지. 예, 결국 말하자면 허망분별한 이것이 말이지. 허망 분별만 국한된 것이 아니고 어, 허망 분별 이대로가 진여고 어, 진여 이대로가 또 말하자면 이제 분별이다. 그 결국은 진여 대행이다. 결국 진공묘유다. 지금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겁니다. 어피의 여규 찾아는 말이지. 저게 또한 이것이 있다 하는 것은 피자는 피공성 중이고 공 아까 <laughs> 저게 저 진여랑 해서 피락한 건 공성을 말하는 것이고 말이야. 여규 찾아는 위 망, 망분별이라 그 말이야. 예? 진여 대용이다. 결국은 진공 묘유다 이 말이야. 이 진공 가운데 묘유가 있다 이 됩니다. 근데 망분별을 했는데 왜 묘유로 하냐 이 말이야. 벌써 이제 진여라 할 때는 말이지. 이것은 망분별이 아닙니다. 순전히 진여 대용이 되고 묘유가 되지 말이지. 묘유가 되지 실제 생멸은 망분별이 아니라 그 말이야. 험행분별은 시 속죄나 속죄란 말이야. 험행분별하는 것은 속죄인데 예, 망분별 유공냐는 말이야. 망분별 공이 있다는 것은 즉 속죄 중에 유 진제 공이란 말이지. 예, 망분별에 이제 공이 있다 하는 것은 무슨 소리냐면은 속죄 가운데 진제가 있다. 그러니까 속이 즉 진이고 색즉 시공이다 이 말이야. 속직이라는 건 색직공이란 말이야. 즉 진제 공중에 말이야. 그러고 또 진제 공 가운데 여규 망분별이니 말이야. 또한 망분별이 있거든. 즉 진제 중에 여규 속죄라고 말이야. 진제의 속죄 중에 이제 이거는 공즉시 색이다 이 소리입니다. 공시의 같은 소리예요. 이제상 피를 사용해서 이제가 서로서로 만들면 있어서 말이지. 무일 무시 영무이란 말이야. 하나도 없고 또한 때도 없고 둘도 없거든. 이것이 지 공이직 색이고 색이지고 진, 진제 가운데 속죄가 있고 속죄 가운데 진제가 있어서 말이지.
공식 책균 그만 참 저게 원흉하게 나가거든. 그렇기 때문에 무일 무시해서만 되면 둘도 없다고 말이요. 그렇기 때문에 생행유해라. 그렇기 때문에 이걸 갖다 유락하는데 이 유락한 것은 묘유유지 말이지. 에, 그 분별유는 아니더라. 이제 이 소리를 갖다가 이제 표현해야지 하는 겁니다. 고설 일체법자는 <laughs> 일체법한 거는 위 유의 무의가 유의라 하든지 무의라 하든지 말이지. 이처 이무에서 이무라 한 것은 말이지. 능지 소치든지 능지 소치가 없다 없다 하는 것이든지 말이요. 아법이 다 두 가지 다 공했다 같은지 이제 그걸 갖다 이제 통해서 말한 겁니다. 명지유공이라 그걸 갖다 뭐라 하냐면은 능치 소치가 떨어져도 이것을 공이라 할 수 있는 거, 아 법이 다 없다 하더라 해도 이 공이 있겠네. 결국 이제 어, 이 공을 가지고 근본을 삼았더라 그 말이래요. 고로 차이가 말이야 섭법진의 이, 이 차이 둘 이것이 말이지. 음, 이거 전체만 일체만법을 갖다가 다 벌어지면은 유위법이라든 무위법이라든지 말이지. 이것이 유위법 유위법 내놓고는 없으니까 말이지. 이것이 일체만법을 다 섭진해비더라 이거래요. 그게 유위직 망분별. 그런데 뭐냐 유위라 하는 것은 뭐냐 망분별로 말한 것이고 무위직 공생이라고 말이야. 무위라 하는 공생인데 이 망분별인 한 것은 결국은 이제 속죄가 되고 어, 결국은 또 이 무위라 하는 것은 진지가 되는데 결국은 이제 아까 말한 바와 색정 공시세 진식이 무위한 걸 갖다가 표현한 것입니다. 위 반야경 중에 반야경 가운데 설일체법이라 이렇게 했거든. 이걸 갖다가 이제 아, 유위무위 전체를 통해서 말이지. 통해서 색지정 공시색이란 말이야. 공시색인데 그걸 갖다가 일체법, 색지색 공시색을 갖다가 일체법이라고 그 표현하더라. 차중에 단명 삼계 예, 심신법 고로 말해. 이 가운데서 담엄한 삼계 심신법, 심신법이랑 이 밑에 막 설명이 나옵니다. 심신법을 갖다가 밝히기 때문에 말이지. 예, 유언 망심이 속죄요. 어, 비무망심이니라. 말하자면 이 저게 망심이 속죄이지 말이지. 망심이 불망심이라. 불망심이 없더란 것이다 이 말이에요. 그게 망심이 있다 이 말이거든. 속죄는 분명히 속죄 그대로 있다 이 말이에요. 두 분 이제 세 분 부정 안 해비어. 그게 부정한 것은 이게 망심 그대로 있다 이 말입니다. 음? 그러고 결국 속죄를 갖다 그대로 내세우는 소리예요. 비공 비불공자는 말이지. 공도 아니고 어, 불공도 아니라 하는 것은 말이지. 위유 공성고로 말이지. 공성고며 예, 공성 때문이란 말이에요. 공 일체가 다 공하기 때문이라고 말이에요. 그런데 또 말이냐면 이제 비 그 뭐, 또 그 음, 망분별고란 말이야. 분명히 공이면서 망분별하고 망분별이면서 공했다 이 말이라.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비봉 비불공이라 한다 그 말이래요. 어? 망분별이 분명히 신견에 이것이 공도 아니고 말이지. 또 따라서 만들면은 말이지. 에, 에, 분명히 또 공했으니 말이야. 불공도 아니다. 어? 이 말입니다. 은 비공자는 말이지. 비공이라 한 은 비공은 말이지.
유 이제유고, 어? 이 이제유가 이제가 분명히 있단 말이에요. 진과 속이 분명히 있다 이 말입니다. 공, 공이 아니라 하는 것은 말이지, 예? 이제가 분명히 인데서, 예, 우리 이제 중도식을 말하면 <laughs> 순전히 쌍조를 말한 것인데, 쌍조를 말한 것인데, 예, 이제 쌍조 쌍조 소리는 안 하니까 말이지. 그 놔두고라도 말이지, 이제 즉 유, 유무든지 진속이든지 말이지, 이사든지 이런 것이 분명히 말이지, 예, 있는 걸 가지고 이제 비공이라고 한다 그 말이고, 비불공개하는 말이지. 불공개라고 하는 것은 위, 예, 소치 능치 이와 말이지, 아범 이가 개 무라 그 말이야. 예, 비불공이라고 한 거 어째 그러냐면은 능치 소치든지 말이지, 아범 이 두 가지 전부 다 공해빛더라 그 말이야. 그때 불공도 아니다 그 말이야. 예, 공했다 이제 이런 소리를 갖다가 표현한 데서 어, 결국은 말이지 공도 아니고 또 불공도 아니다 이런 말입니다. 이런 건 뭐 많이 설명 다 알 거 아니에요. 유무급 <coughs> 급이 고자는 말이지, 유와 무 그만 또 이제 저게 이제 유락하는 이런 거는 말이지, 유눈이 망분별고 유락한 것은 아까도 여러 번 설명했지만 요 이제 아까 앞에 설명한 걸 전체를 지금 총합해서 말이지 이제 결론을 짓는 겁니다. 유락한 것은 망분별이 있기 때문에 그렇고, 무는 위 이, 이치와 아, 아법이 무하기 때문에 말이지 이 모든 게 공했다 이 말이고, 그 부자랑 그 또 있다 하는 것은 말이야 위여 말이야 망분별 중에 유 진공고며 어 진공이란 말이지. 망분별 가운데 진공이 있고 말이야. 어, 진공 중에 여유 망분별고란 말이야. 진공 가운데 또한 망분별이 있다 이 말이다 그 말이야. 그래갖고 만들면 결국은 이제 비유 비무면서 여기 영무 어, 이런 소리하고 같은 소리입니다. 같은 코스 나온 소리예요. 앞에는 말하자면은 비유 비무, 어, 비유 비무라 말해놓고 유무라 말한 것이 결국 내 비유 비무 소리거든. 나는데 또 그래놓고 유무금 유락, 또 유락하는 것은 뭐냐, 이 유락하는 것은 말이지 유와 무가 서로 통한데 에, 에, 망분별 가운데 진공이 있고 진공 가운데 망분별, 진중에 속이 있고 속중에 진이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결국은 진속이 무해 안 될래 안 될 수 없거든. 차중의 응은 삼고자니 여기에서는 뻑백이 삼고자를 고자를 갖다 세 번 써야 된다 그 말이라. 그렇지만 약해가지고 이렇게 표현했는데 위 유고로 직 망분별이요 있기 때문에 곧 망분별이고, 무고로 직 능치 소치요 없기 때문에 능치 소치고 말이지. 또 만되면 그 유고로 있기 때문에 직 속이라, 이 속이다 이 말이라. 이렇게 되면 요 이제 전체가 말짱 원융하게 된다 이제 이런 걸 갖다가 이제 표현하게 한 소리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속공이 호윤이란 말, 속과 공이 서로서로 원융해서 말이지 색신 공기색해서 이제 어떤 갖다 색이라 하고 어느 공이라 하고, 아까 이제 망분별을 말했지만은 망분별은 식이라 말한 게든 망분별 말했지만은 망분별 원근 자체가 말이야. 자체가 이제 진공이고, 어, 진공 이대로가 이제 망분별이다 말이야. 진여, 진여 이대로가 망분별이다. 그래서 어, 진공이 모유고 묘유고 진공이지 말이지. 묘유 내놓고 진공이 따라오고 망분별 내놓고 어, 진여 진공 진여가 따라오고 말이야. 진여 내놓고 망분별이 따라왔단 말이야. 그래서 이 유식에서 주장하는 것도 말이지 이건 순전히 생멸 변경이 아니고 생멸 변경이 아니고 유와 무를 떠나고 말이지 유와 무가 서로 통하는 말이야. 예, 서로 통하는 중도 정의에서 입각해서 유식 교리가 되어 있더라 이 소리예요.
시직계 중도잖아. 이건 만든 이제 중도에 개입됐다 하는 것은 말이지. 이제유는 말이지. 이제가 있다 하는 것은 말이지. 위 빌랭 공여 청변이요. 청변이라 하는 것은 인도에 만들면 청변 것이 있어요. 어, 저기 공을 주장하는 그 파, 에, 저기 사례입니다. 그 일행으로 공을 자꾸 주장했거든. 그 이제가 분명히 있는데 말이지. 어찌해서 일행으로 공만 주장할 수 있단 말이야. 그게 청변이 많이 틀렸다 이 말이고, 또 이치무는 말 이치가 그렇다면은 저게 유가의 신경을 그런 만들면 무슨 유해면 그친 거 아니다 말이야. 이치가 없다고 말이야. 동했다고 말이야. 동했다는 것은 부동 소신교라 말이야. 소신과 다르다고 말이야. 바로 어, 저 중도니라. 그게 유도 아니고 무도 아니께는 이것이 중도 아니냐. 결국 말은 우리가 중 법상종에서 취급하는 말이에요. 근본 교리는 유와 무를 떠난 말이야. 결국 중도 제일 이제에서 법을 설한 것이지 절대로 변개는 아니다는 걸 갖다가 이제 강력히 주장한 겁니다. 그다음에 이제 유식에서 주장하는 이제 그 중도라는 건 대강 이해가 되실 줄로 생각합니다. 이 다음에는 <laughs> 팔십구 거, 팔십구 거는 이제 전오식하고 제육식, 제칠식, 제팔식 말이야. 그건 사계단을 나눠서 그걸 사계, 식을 사계단 나눠서 그 현장법사가 어, 국을 진 게 있어요. 그걸 이제 설명 들어서 이제 그 유식에서 식을 어떻게 취급하는가 대강 알게 됩니다. 그걸 알게 되는데, 그걸 알려면은 반드시 유기심소란 걸 알아야 돼요. 유기심소, 유기심소를 알아야 되는데, 유기심소라 한 것은 말이지, 중생 그 심리 상태를 갖다가 심리 상태를 갖다가 전체적으로 유기로 이제 이렇게 나눴어요. 여섯 가지로 말이지. 여기 여섯 가지로 나눠서 어, 유식에서 해석을 했습니다. 유식에서 설명을 했어요. 그 때문에 이제 유기심소라 하는 게 중생인 심식의 어, 망식의 전체요. 어, 전오식의 시에서 제팔 아리아식까지 말이요. 전체를 갖다가 총괄해서 말이요. 육, 여섯 분단으로 나눴다. 여섯 가지로 이제 심소를 나눴어요. 심소를 나눴는데, 첫째는 변행인데, 변행이라는 건 어째만 하냐면에 변, 삼성, 팔식, 구지, 일체시라가 말이야. 이 변행이라는 것은 한쪽으로 이, 저기 치우친 것이 아니고 말이야. 전체적으로 말이야. 전체적으로 삼성, 삼성이라 하는 것은 <coughs> 선악무기를 갖다 삼성이라 하고, 어, 선악무기를 삼성이라 합니다. 팔식이라 한 거는 전오식, 제육식, 제칠식, 제팔식 갖다 팔식이라 하고, 구지라 한 건 삼계 구지라는 게 있어요. 삼계 구지라는 게 있는데, 에, 중생이 삼계 생수 윤회를 할 때 삼계 구지 계단적으로 이렇게 이제 윤회를 한다는 삼계 구지 설명이 있습니다. 그것이고, 일체시, 예, 어느 때든지 만들면 이 변해라는 것은 말이지, 오변해 다섯 가지 변해라는 것은 전체 간단 없이 말이지, 언제든지 현, 현행을 하고 있어요. 이 시기만 그대로 활동을 하고 있어. 이 시 가운데 있어도 말이요. 이 변해 다섯 가지 변해라는 것이 시의 근본이 되어 있습니다.